내가 신장. 하나, 둘, 셋, 넷. 모든 몸의 관절을 꺾어주면서 자연스럽게 하단전에 하체의 기운을 모아주는 자세입니다. 지, 땅의 기운을 가리키며, 처, 하늘의 기운을 가리키어, 하, 지기와 천기를 내 몸 안에 합하여, 틀, 몸과 마음의 집을 새로 지어, 무, 무극 대도로 나아가라. 예, 이 자세는 우리 몸의 모든 관절을 꺾어주면서 이 자세를 자연스럽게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버텨주는 자세입니다. 그 버팀 속에서 고통이 많이 따라오고요. 그 다음에 기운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기운이 쌓이면서 또 힘들죠, 무조건. 예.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수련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몸이 만들어지고 기운이 모이면은 자연스럽게 흐름이 형성이 되는데 그것을 반장이라고 합니다. 네. 손에서 나타나게 되죠. 하반장. 내가 신장 자세는 마법 자세라고도 합니다. 왼손 위아래 같이 수행합니다. 오른쪽 범도 자세로 들어갑니다. 반장, 하반장, 반대로 또 해주고요. 반장. 하체는 낮게 앉아주면서 관절을 꺾어주고요. 자연스럽게 손은 상체를 감싸줍니다. 대도, 반장, 하반장, 또 왼쪽, 반장, 하반장, 소도, 반장, 하반장, 업, 반장, 하반장, 업, 금계, 반장, 금계, 화장, 업, 왼손 반장, 하반장, 업, 허공, 호랑이가 먹이를 노리는 자세라고 합니다. 반장, 하반장, 업, 반장, 하반장. 이 자세를 시간을 늘려가면서 한 자세로 30초 1분씩 늘려가고요. 그리고 부드럽게 연이어 수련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단배공, 내가신장, 육합, 마법, 범도, 대도, 소도, 금계, 허공까지 기본되는 동작을 보여드렸습니다.